어서오세요, 슈슈네일숍입니다. 헉! 너는 학창시절에 날 엄청 괴롭혔던 삼거지잖아? 야, 너 혹시 나 기억해?
에? 아니요? 누구세요?
헐, 날 모른다고? 오히려 괜찮을 수도 있고. 혹시 제일 싫어하는 색이 무엇인가요?
저는 검정색 제일 싫어해요.
검정색이요? 알겠습니다. 본격적으로 네일을 발라볼까? 제일 싫어하는 색이 검정색이라고 했으니까 검정색을 발라야겠어.
에? 저는 분명 보라색이라 했는데 왜 검정색이에요?
네? 아, 이거 원래 칠할 때는 검정색으로 보이는데 나중에 색깔 다 빠지면 예쁜 보라색으로 보여요. 일어나세요. 이거는
이게 얼마야? 1, 10, 100, 1000, 만, 10만, 100만, 1000만, 어? 1억?
아, 감사합니다. <laughs> 안녕히 가세요.